뿅.
어, 기침 나온다. 껍데기를 준다고?
응.
지금은 풀을 뜯고 있는데요. 저 풀이 이래 보여도 꽤 비싼 풀이랍니다.
이거? 얼마 안 해. 천구백구십.
아니, 그러니까 길에 있는 들꽃보다는 비싸니까.
음. 약간 메로나 냄새 나는데?
빵빵 빠라바라 빵빵빵. 잠시만. 아, 됐다. 아, 안 찌그러졌어. 대박 맛있겠지?
음. 오. 맛있겠다. 생각보다 많네.
아, 저 손에 지금 팔로 다 가리고 계시거든요? 치덕치덕.
그리고 이거랑?
생각보다 맛없으면 어떡해?
울어야지.
너 왜 또 이안한테 <laughs> 메시지.
아니야, 먼저 오셨어.
아, 뭐라고?
왜 에스엘티 안, 타, 안 탔냐고.
아, 에스엘티 거기서 일하잖아, 수서.
진짜? 왜 이렇게
어, 수서역 안에서 하는 거야, 차. 역 안에서. 나중에 에스알티 타고 와.
그건 좀.
가- 아마 가면 공짜로 많이 줄 거야.
한번 갈까? 한번? 응. 딱.
사랑아, 비켜줄 수 있어, 미안한데? 너 살짝 나오거든?
생각보다 양이 많네.
내가 좀 나오면 안 되냐, 이래. 내가 좀 나오면 안 되냐?
우리는 이만큼만 이거 고모 줄까?
그래.
우리 이만큼만 하고 나머지 고모 준다고?
응.
고모가 갖고 오래.
어, 이거? 그리고 고모 호일에 따로 담아놓으라.
그니까.
이거 얼려야 돼?
아니 그냥 냉장 보관.
그럼 얼어? 좀 모양 좀 예쁘게 해주면 안 돼?
아니, 이거는 그니까 우리 거고, 고모 거는 누구나 이렇게 똑 이쁘게 이렇게 말어, 이렇게.
됐어. 됐어 끝.
응.
쇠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 더 위에서 해줘. 응. 그러면 다 나온단 말이야.
아, 언니가 뺐는데.
이거 나 저번에 사랑이 다 해가지고 정리했거든? 근데 갑자기 나 졸라 길었어.
이제 그만 좀 비키지.
바닥 따봐. 아니야.
뿅.